칠백오십오 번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은 원, 즉 반지름이 일인 단위원이 있어요. 이것을 십 등분했다라는 것이 중요하고, 자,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각각의 각이 등분을 했기 때문에 이 사이각들이 다 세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 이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, 자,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코사인 이 세타가 있고요. 각은 이렇게 해서 이것이 이 세타가 되는 것 또한 알 수가 있어요. 이만큼이 세타입니다. 자, 코사인 사 세타를 보도록 하죠. 사 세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사 세타가 되는데, 그러면 이 전체는 오 세타예요. 따라서 사 세타 같은 경우는 코사인 오 세타에서 세타를 뺀 것과 동일한 것을 알 수 있고, 왜 오 세타의 기준이냐면 코사인 오 세타가 파이를 만듭니다. 이것을 우리가 삼각함수 각에 대한 성질에 의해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표현이 가능하죠. 자, 이것을 우리가 간단히 해보는 거예요. 또 이어서 코사인 오 세타 같은 경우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코사인 파이가 됩니다. 코사인 파이는 바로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우리는 마이너스 일인 것을 알 수 있고, 또 이어서 코사인 칠 세타를 보도록 하죠. 이것은 코사인 오 세타 플러스 이 세타가 되면서 이 칠 세타의 위치는 제삼, 사 분면으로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, 이것이 파이가 되기 때문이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있는 각과의 합에서 우리가 소거되는 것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끝으로 구 세타를 정리해 볼 것인데 오 세타가 파이가 되죠. 그러면 십 세타 같은 경우는 이 파이예요. 자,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사, 사 분면이기 때문에 코사인과 플러스 코사인 세타. 자, 그럼 우리가 코사인 이 세타 차례차례 다 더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소거되고 여기서도 소거되면서 남는 값 마이너스 일로 이 번이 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